한화 이글스 강경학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승리 축하드립니다. 네, 기분이 어떤가요?
어, 뭐 휴식기 올스타 브레이크 거치고 첫 게임인데 어, 이렇게 오늘 저희 팀이 이기게 돼서 거의 이기면서 이기고 제가, 제가 또 잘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그리고 주자가 있을 때 좀 더 잘 치는 것 같아요. 오 회 빅이닝 그 찬스에도 이 루타를 친 게 일 루 때 주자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주가, 주자가 있을 때 집중력이 더 높아지는 건가요?
어, 그건 아닌데 좀 뒤에 뭐 제가 이 번이다 보니까 뒤에 삼 번, 사 번 뭐 광민 선배나 뒤에 이어주려고 좀 더 집중하다 보니까 그렇게 또 좋은 타구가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장타 능력이랑 또 타격감도 좀 많이 는 것 같아요. 시즌 전 훈련을 잘해서 그런 결과가 나온 건지 궁금해요.
어, 바뀐 부분도 이게 많이 있, 있, 있고 좀 안 되는 부분도 좀 있었는데 그런 과정에서 이제 뭐 저희 타격 코치님이나 옆에서 잘, 어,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저 되게 편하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좀 하게끔 해주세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제가 할 수 있는 스윙 메커니즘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장거리도, 예, 장타도 많이 나오고 좀 좋은 타구가 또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시즌 두 번째 사 안타입니다. 앞으로의 목표는 뭔가요?
어, 예전에도 뭐 항상 말했다시피 저희 팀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그 올라가는 중에 팀에 좀 보탬이 좀 많이 되고 싶고요. 어, 그동안 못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보탬을 줘서 뭐 팬들도 그렇고 저희 뭐 선수들도 그렇고 좀 더 잘해서 많은 보탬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팬분들께도 한마디 해주세요. <laughs>
아, 더우신데 이렇게 또 야구장 또 휴가철인데 야구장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매 경기 좋은 경기 많이 보여드려서 이게 오신 거 후회, 어, 하지 않게 열심히 뛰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강경학 선수 만나봤습니다.